안녕하세요, 불검입니다. 이번에 삼 점 이칠 패치 강탈러의 시선으로 보는 이번 시즌 핵심 패치 노트 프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내용은 이제 도둑 항구의 도둑들이 이제 전문 작업의 최고 레벨에서 시작한다고 합니다. 카르스트는 자물쇠, 지하나, 기만, 나이스, 반마석, 가네, 통찰력 같은 오 레벨까지 올려야 되는 동료 레벨을 오 레벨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갓 패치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따라서 주요 작업 경험치를 더 이상 안 올려도 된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사이드 레벨은 여전히 일 레벨부터 삼, 사 레벨까지 올려야 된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계약 한두 판으로 충분히 끝낼 수 있는 부분이라서 주요 레벨 자체가 최대 레벨로 나온다는 패치는 진짜 큰 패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빈대리가 파괴도 공작, 덧해제가 둘 다 오 레벨이라 공학을 제외한 오 레벨 싹 다 마스터에서 나오는지는 모르겠고, 만약 싹 다 마스터에서 나온다면 엄청 편해지겠네요. 그래서 따라서 도둑장비 접두 옵션 중 경험치 증가량 상승 옵션이 이제 더 이상 무법이라는 생각을 개발진에서 가진 것 같고요. 그래서 따라서 테이블에서 삭제한다고 합니다. 이건 되게 좋은 패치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접두어는 대부분 작업 속도만을 요구하기 때문에 망토랑 도구를 제외한다면 첫 줄 맞추기 되게 쉬워질 것 같습니다. 이외에 짜잘한 패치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균열 시스템이 바뀌기 때문에 기존 균열 상자가 골드를 더 많이 주는 상자로 바뀐다고 하는데, 이 수치 차이가 얼마나 날지는 모르겠지만 어차피 카드잼, 화폐, 장신구 이렇게 네 개 빼고는 다 무시하고 지나가던 사람이라 가치 있는 상자가 늘어나는 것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패치로 작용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강탈 내 보석 상자가 이제 보상으로 트라탄 gem, 삼 점 이육 시즌 용병 시즌에서 이제 용병한테 구할 수 있던 gem이었는데, 그 용병에게서 구할 수 있는 gem을 강탈에서 얻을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른 곳에서 트라탄으로 검색을 해봤는데 트라탄 gem이 뭐 다른 컨텐츠에서 나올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강탈에서만 나올 수 있으니까 강탈 우호적인 패치라 볼 수 있겠네요. 퀄리티까지 플러스로 해서 나오니까 시즌 초에 되게 잘 팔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키락 지도장치 옵션 중 강탈 선택 옵션 코스트가 육 카오스에서 오 카오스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짜잔하지만 시즌 초반엔 매우 의미 있는 패치가 될 것 같습니다. 지역의 은닉함 다섯 개를 추가로 등장시키는 부여된 강탈 지도장치 제작 옵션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부여된 지도장치 제작 옵션은 각성뿔 갑충석으로 사용을 하는 옵션인데, 각성뿔갑으로 사용하는 부여된 지도장치 제작 옵션은 수확이 너무 넘사벽이라 강탈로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큰 의미 없는 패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래는 버그 수정인데, 평범한 목걸이 및 유사한 고정속성, 뭐 나선형 반지하 집중된 목걸이 이런 거겠죠? 이런 강탈 기본 유형 장비가 마법 등급으로, 원래 희귀 등급으로 나와야 되는데 마법 등급으로 나올 수 있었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핵심 노트 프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강탈 되십시오.